야광 미끼 미쳤다 가격 실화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낚시용품 코너에 오징어 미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미끼는 광택도 있어서 물속에서 확실히 눈에 띄네. 전기장치 없이도 효과적인 이 미끼 바다 낚시에 딱임. 오션 보트 비치 낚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만능템이야. 한 세트에 5개나 들어있으니 가성비도 최고지. 디자인도 실물로 보니까 너무 귀여워서 바로 사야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낚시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거 무조건 가져와야 함. Luminous Squid Jig Shrimp Squid BKK hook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오징어 바늘인데 반짝반짝 광택이 있어서 밤에도 잘 보임. 오션보트 낚시비치, 낚시갯바위 낚시에 다 적합해서 유용하고 세트로 5개가 들어있으니 가성비도 짱임. 디자인이 깔끔해서 바로 사야 하는 아이템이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낚시계의 혁명이 여기 있었어. Luminous Squid Jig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. 밤바다에서도 빛나는 이 오징어 바늘은 진짜 매력적임. 80mm 크기에 5개나 들어있어서 낚시하러 갈 때마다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음. 전자 없이도 확실한 광택 덕분에 오징어가 홀딱 반해버림. 오션보트 낚시든 스트림이든 어디든지 활용 가능해서 짱 유용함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